오늘은 아이스크림, 그, 아이스크림 퀴즈를 해볼 겁니다. 님이, 어, 메로나. 아니, 아니, 나가, 나가 이거나. 오케이, 정답, 메로나. 맞았고요. 아, 이거 수박바지. 수박바. 당연하시고요. 돼지바. 아니, 진화대. 돼, 아니! 어, 어느 걸로 지우죠? 아니, 이거 어느 걸로 지우, 어느 걸로 지우니? 대, 아니, 대박이 아니야. 대박이 아니야. 돼지바. 그렇지, 돼지바. 잠깐만요. 아, 아, 이거는, 더, 위. 아, 이거 더위 사냥. 더위를 사냥하는. 그쵸. 아, 이거 알지. 조스바. 아, 이거 빠삐코. 삼강. 빠삐코. 빠삐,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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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삐냥? 빠삐, 삼강. 빠삐코. 어, 이거는 뭐였죠? 비비빅. 어, 비비빅. 그렇지. 음, 비비빅. 어, 이건 뭘까요? 이거 뭐야? 음, 뭐지? 아, 알겠다. 빵빠레. 빵빠레 어릴 때 먹었던 거. 이거는 뭐지? 탱크보이. 탱, 크가 어딨지? 크, 보이. 어. 탱크보이. 정답입니다. 축하, 축하. 어, 이건 뭐지? 아, 이거 두 개 더. 아, 이거 꿀맛이죠. 이거 맛있는 거. 설레임. 어, 설레임? 그렇지요. 설레임. 많이 먹던 거. 아, 이거 조금 공개된 것 같은데, 이, 어, 이게 뭐였지? 아? 아, 아폴로였나? 아, 그건 불량식품이고. 아, 아, 맞나? 아, 안 맞나였군요. 이거는, 아, 이거 기억나지? 스쿠유, 바, 스쿠유바.
와, 이거는 쌍쌍으로 먹는 쌍, 한 쌍, 바, 쌍쌍바. 정답입니다. 어, 이거는, 아, 이거 맛있던 건데, 그, 아, 뭐였죠? 아, 더블 비앙코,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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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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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더보? 아이, 떠가 어딨어? 아이, 스보 말고, 떠 어딨어? 더블 비앙코. 에? 더블 비앙코 아니야? 아, 비앙코네. 아니, 이거 어떻게 지운지 몰라서. 더블, 더블, 비앙코. 정답! 더블 비앙코. 어, 아, 키버튼을 클릭하면 수, 수정, 키버튼이 어떻게, 키버튼이 뭐지? 아, 이거 보석바, 보석, 보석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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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고. 음, 어, 아, 이건 뭐야, 이거? 라면 같은데? 아니, 라, 아, 라면 아니구나. 순간 라면을 봤네. 어, 어, 이거, 아, 찰, 어, 평님이 먹었었던 찰떡 아이스. 아이스. 찰떡 아이스. 아, 이건, 월드콘. 그렇죠. 이거는, 쿠앵크. 구, 쿠양크 아니야, 쿠양크. 아, 아, 그냥 글씨를 누르면 되는구나. 쿠앵크. 딩동댕. 아, 이거 꿀맛. 누가 보나? 누가 봐? 누가 봐? 누가 보나? 누가 봐? 누가 볼 때 먹는, 이것도 누가 봤네? 누가 봤네, 이것도? 이것도 누가 봐잖아요. 누가 봐? 뭐야, 누가 봐 아니야? 누가 콩이야? 누가 콩이야? 누가 콩입니까? 누가 콩입니까? 누가 봐? 아니잖아. 아, 누크바? 누크바? 그렇지, 누크바. 음, 아, 슬슬 어두워지고 있는데, 이건 뽕따죠. 뽕따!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슈팅스타. 팅, 스타. 슈팅스타.
어, 이거는 뭐죠? 응? 메, 메? 메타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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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톤이라고! 아니야? 뭔데? 메탈바야? 뭐야? 메탈 크로스. 메타톤! 메타톤이잖아, 이거. 이거 메타톤이잖아. 메타톤 아니야? 메타톤. 메타톤! 메가톤인가? 아, 메가톤. 아, <laughs> 메타톤의 진화형. 아, 이거 알죠? 바밤바. 음, 다음은 이거 뭔가요, 이거? 음, 아, 설마 이건 아니겠지? 빵슈메? 빵슈, 빵, 설마 빵, 빵슈톤인가? 야, 여기, 여기, 이것도 메타톤 할 수 있다! 메타톤! <laughs> 아니야! 아, 메타톤! 아니, 메, 메타톤이잖아. 아, 빵, 빵또 땅? 아, 빵또아야. 아, 빵또아. 아, 이거, 이거 뭐였지? 어. 메타톤! 메타톤 화빵! 아니구나. 국화, 국화, 뭐지? 국화 메타톤! 국화 메타톤! 아니, 국화 메타톤! 어, 아, 찰떡 국화빵. 아, 거꾸로 했구나. 찰, 떡, 국화, 국화빵. 찰화빵 떡국. 아, 이거 붕어, 싸만코 붕어빵 아닌가? 붕어빵 싸만코인가? 붕어빵 싸만코. 어, 뭐야. 아, 음, 아니네. 아닌가? 아이씨, 참붕어야? 참붕어라고? 참붕어야? 아니, 아니, 참붕어였어. 니가 뭔 붕어야. 아, 아, 이거 맛있는데, 이거. 폴라, 폴라보. 아니, 폴라포? 아, 폴라포구나. 폴라포, 이건 뭐지?
그, 모모 와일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난. 모모 와일, 와일드라고 생각하는데, 어, 와일드? 일단 와일드. 바맘! 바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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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잘, 잘못 설, 잘못 선택한 건데. 아니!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이네요. 구, 구, 구 말고, 요, 아, 요, 요, 요풀? 요풀레? 요풀 때? 요풀 때? 요풀사도 아니고 요풀 때는 뭐야? 요풀 때? 요맘때? 오, 요맘때군. 어, 이거는 뭘까요? 아, 맞다. 구구콘. 구구콘. 음, 이거, 이건 뭐야? 나 이거 처음 보는데? 검색해봐야 되겠다. 아, 이거 비싸서 못 먹는데요. Excellent라네요. 아, 이거 비싸대. 이건 뭐지? 맘, 바, 트, 콘, 와? 뭐야, 와야? 와, 이런 게 있나? 뭐야, 이거, 찰옥수수. 찰옥수수지. 찰옥수수. 정답! 찰옥수수. 명가, 찰옥수수. 본가도 아니고. 아, 이것도 꿀맛이지. 브라보, 아, 부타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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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브라보 아니야? 브라보잖아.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아이, 콩까지 있어야 돼? 하, 거참 귀찮게 하네. 어, 이건 뭐지? 음. 어, 메타콘! 메타콘! 뭐야, 메타콘 맞아? 그냥, 그냥 장난으로 해본 건데, 메타, 메타콘이 맞아? 왜, 메타토. 어, 일단, 이걸로 대충 봐서는, 어, 메, 메, 메주 아이스? 아니잖아. 어, 어, 서, 이런 게 있나? 누가 이런, 어?
이거 뭐, 뭐였더라? 코리? 코로마루? 아닌데. 뭐뭐마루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코이타? 호두? 아, 호두마루. 호두마루였다. 자, 어, 이거는 초록색, 초록색으로 빛나는 녹, 노코 아니야, 노코. 녹화? 아니. 녹, 녹주? 아니, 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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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두주? 녹차. 녹차 어딨어? 마루, 녹차마루. 자, 이렇게 해서 사십 스테이지까지 왔는데요. 다음부터 사십일 스테이지, 뭐야, 거의 다가 아니구나. 자, 사십, 다음부터 사십일 스테이지부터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이스크림을 모-, 먹은 종류가 많아서 그런지, 네, 꽤 많이 맞췄네요. 그럼 이만.